올레코스 17 광령 1, 2 사무소에서 김만덕 기념관까지 18.9km 시작합니다. 여기는 광령 1, 2입니다. 놀멍, 쉬멍, 걸음멍. 광령마을을 벗어나 바다 쪽으로 가고 있고요. 인간사의 근심을 덜어준다는 무수천. 굉장히 큰 천인데 그렇게 물이 많은 편은 아닌 것 같습니다. 제주의 특징이죠. 바다에 가까워지니까 수량이 제법 좀 많습니다. 반대편에는 보리가 누렇게 익었습니다. 아주 낮게 비행하는 비행기를 보고 있습니다. 곧 바닷가입니다. 보리가 정말 알차게 익었습니다. 비행기 한 대가 날아가고 있습니다. 여름 피서를 즐길 수 있는 외도동 월대천입니다. 반대편 쪽에는 작은 개가 보이는 것으로 보아서 바닷물과 합류되는 것 같습니다. 외도에서 처음 맞이한 바닷가입니다. 민물과 합쳐지는 월대천을 건너며 바라보는 한라산의 모습인데요. 푸르름이 한층 짙어졌습니다. 이제 외도에서 내도로 들어서고 있습니다. 알작지 해변 입구입니다. 물질을 하러 들어가시려는 모양인데 파도가 제법 셉니다. 재미있는 장군석 설화가 있습니다. 알작지왓을 지나고 있는데요. 아래쪽에 있는 자갈밭이라는 의미입니다. 내도에 세워진 방사탑이 보입니다. 2호 해수욕장의 상징 어리해리, 많은 분들이 바닷가에서 걷고 있습니다. 멀리 목마가 보이는 지난번 박형님 오셨을 때 걸었었던 2호 태우 해변입니다. 원담 안에 조롱박 모양이라 해야 되나요? 용천수. 2호 태우 해변 끝자락에 해녀 노젓는 소리와 해녀 춤, 멜그물질 소리 등을 볼 수가 있습니다. 2호 마을 붉은 왕돌 할망당 벽화들이 있습니다. 왼쪽 도두 추억의 거리로 접어듭니다. 굴렁쇠를 굴리는 또 윷놀인가요? 그런 조형물들이 있습니다. 가시밖에 안 남은 도두향교를 건너겠습니다. 가는 길 왼쪽은 포구고요. 바로 앞에 있는 도두봉을 오르는 코스입니다.
도두는 섬머리라는 의미이죠. 돈나무들이 있는 도두봉 올라갑니다. 편하게 다른 길로 올라올 수도 있었군요. 운동시설도 많이 갖춰져 있습니다. 도두동 마을의 무사안녕과 풍년풍어를 기원하는 제사를 지냈던 제단이 있는 곳입니다. 도두봉 오르는 계단이 비에 젖어가고 있습니다. 봉수대가 있었던 도두봉 터입니다. 바다 쪽이었고요. 뒤를 돌아보면 한라산은 운무에 가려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도두봉을 내려와 바닷가에 있는 조형물입니다. 돌고래 타고 있는 소녀와 거북을 타고 있는 소년. 새로운 사업으로 조성이 된 신사수 마을 알작지 해변입니다. 알작지 아까 오다가도 봤는데요. 아래에 자갈밭이라는 의미. 용두암 가는 길 바닷가이고요. 몰래물이라는 용천수가 있습니다. 용담 서해안로의 방사탑입니다. 17코스 중간 스탬프 지점입니다. 비가 좀 많이 내려서 잘 찍고 가야겠습니다. 어영마을 소금빌레입니다. 어제 16코스에서 보았던 지형과 비슷해 보입니다. 용담동에 위치한 수근연대입니다. 용두암의 모습입니다. 비도 내리고요. 옷도 축축히 젖고 용두암도 같이 비를 맞고 있습니다. 용연 구름다리를 건너서 갑니다. 용연 구름다리 아래입니다. 쇠소깍 느낌이 아주 살짝 있습니다. 용연 구름다리 바닷가 쪽의 모습이고요. 때마침 비행기 한 대가 낮게 비행을 하고 있습니다. 관덕정을 지나면 이제 얼마 남지 않은 거죠. 그리고 이것은 제주목관아 진해루입니다. 시장 안쪽으로 깃발이 붙어 있었군요. 칠성로를 쭉 지나왔고요. 이제 도로를 건너가면 김만덕 기념관입니다.